본명으로 말씀드리고 한번 볼게요.
네네.
개명을 몇 번 했다라고 얘기를 듣긴 했는데 지금 현재 이름 박상문.
어우, 소름이 쫙 돋아요. 왠지 이 선한 사람 같지는 않고 그 자기 주도적인 집착과 집요가 대단한 사람으로 보여요. 이 계속 설렘과 불안과 걱정과 염려가 공존을 하면서 몸이 굳어버려. 내 몸이 서늘해져. 이 사람은 상대에 따라서요. 상대에 따라서 사람이 변화무쌍해. 변화해. 선한 사람을 만나면 무한 무한 선한 사람, 강한 사람 만나면 강한 사람. 상대의 속을 파악을 잘해. 심리전이 굉장히 강한 사람이에요. 겉은 화려하고 속은 검고 머리는 굉장히 화려해요. 지능이 보통 지능이 아니야. 순발력이 대단하다고 볼 수 있어요. 금방 꽃처럼 화사히 폈다. 금방 죽을 듯이 꼬꾸라졌다. 아주 자유자재로 자기를 표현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진 자가 아닌가 싶어요. 이런 사람은 사업가를 하거나 연예인을 하거나, 그래서 사업가는 많은 사람과 교류를 하면서 나의 갖고 있는 능력을 펼치고, 연예인은 남의 삶을 살 수 있잖아요. 그죠? 내 삶이 아닌 남의 삶을 대리로 살 수 있기 때문에 많이 순화가 되지 않을까. 이분은 사주가 문란하다고 볼 수 있어요. 거칠다 보다는 문란하다. 눈이 반짝반짝반짝반짝, 귀도 항상 열려있어. 이 사람은 이 초능력의 귀를 갖고 있어서 어디에서 얘기를 해도, 너 멀리에서 얘기해도 촉으로, 촉은 보통 촉이 아니다. 이분 자체가. 이 사람은 그림 같은 거 있잖아. 그림 같은 거 그려도 되고 능력자의 사주라고는 할 수 있어요. 집착과 집요인데 그게 조금 너무 과해서 사이코패스들이 자기 그 관리 주도적이거든요. 그 성향이 굉장히 강하고 짙어. 그렇지만 이 사람이 주변 환경이 지금 볼 때는 선하지 않거든. 선했다면 이 사람은 만능 엔터테이너, 만능 재주꾼이라 볼 수 있어요. 그러니까 환경이 얼마만큼 좌지우지를 하느냐에 환경이 어느 정도 따라주냐에 따라서 이 사람은 달라지는 사람이야. 이 사람 잠이나 제대로 잘까 싶어.
걱정, 염려, 불안해서 순발력 대단해요. 말 받아치고, 응? 내놓는 거 아주 능한 사람이네요. 물면 안 놔. 하고자 하는 거는 이 사람은 승부사기 때문에 어떤 것도 어떤 결과가 오든 이 사람은 결코 승리를 해야지만이 발을 뻗는 사람이기 때문에 절대 남한테 지지 않고 물러나지 않고 굉장히 강인한 사람이라고 볼 수 있어요. 잘 풀면 선한 마음으로 잘 풀면 성공하는 거고, 악한 마음으로 풀면 이 사람은 정말 큰 사기꾼이 될 수 있고, 하여튼 이 사람은 기회가 오면 놓치지 않는 사람이에요. 대단한 사람이야. 불안해. 막 불안하고 막 몸이 아파. 생각 때문에 잠도 못 잘 것 같아. 불안증 때문에 이 사람은 100% 우울증이나 공황장애나, 응? 이거 있는 사람이에요. 절대 편치 않은 사람이야. 이렇게 촉이 좋고 눈치가 빤하고, 응? 편안한 삶을 한 번도 살지를 못하는 쫓기는 삶을 살고 있는 사람이 어떻게 그런 우한 병고가 오지 않겠어요. 배려 없어요, 이 사람은. 나 자신, 나를 위해서 살겠다는 의지가 너무나도 강한 사람이기 때문에 배려는 이분한테는 가려진 커튼 같은 거지. 아주 의기양양하고요. 주머니에 돈이 있든 없든 의기양양하고. 나 이 사람 보니까 그 사람이 생각난다. 전창조인가?
전청조?
전청조인가? 응.
신지 씨랑 약혼 아닐까?
아, 이 사람은 위험해.
그 정도야.
응. 애걸복걸, 잡으면 애걸복걸. 심리를 이용하기 때문에 정말 오장육부에서 끌어내는 얘기를 잘하는 사람이야. 거짓이든 진실이든. 그러니까 옆에 사람은 높게 되어 있지. 철저하게 계산해서 하는 사람이야, 이 사람은. 이 사람이 마음먹고 작정한 게 아니라 사주가 그래. 타고난 사주, 원사주가 그래요. 이분은 좋은 사람이라는 소리 한 번도 못 들을 거라마. 착하다는 소리는 들어보지도 못했을 것 같아. 왜? 나에 대한 성취, 욕심이 강하기 때문에. 지구는 못 살아, 이 사람은. 아이고, 너무 강하다. 성공하고 싶은 사람이에요. 뭐 누구나 다 성공하고 싶겠지만 이 사람은 너무 강해요. 그게 지나쳐요. 내가 능력, 그러니까 나의 능력만큼 써야 되잖아. 내 능력을 알면 그 한계에서 놀아야 되는데 이 사람은 내 능력이 어디 한계라는 게 없어요. 그러니까 남의 것도 내 거고 내 것도 내 거고. 그래서 옆에서 볼 때는 굉장히 활동적이고 활력 있고 뭔가 진취적이고, 근데 빈깡통이야. 소리만 요란하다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상대로 혼례의 짝으로는 조금 위험한 사람이라고 할 수 있어요. 무서워.
썬기가 그냥 싹 내려서는 그런 기운을 갖고 있네요.
<laughs> 마무리할게요.
아이, 무서워.